Book 23 다이앤 코일의 GDP 사용설명서. GDP는 어떻게 경제 성장의 측정 지표가 되었는가? 다이앤 코일. 현대 영국의 경제학자로 현재 케임브리지 대학교의 공공정책학과 교수이자 영국 통계청 선임연구원이다. 경제학의 여러 쟁점을 일반 독자들에게 소개하는 저술 활동을 활발히 펼쳐왔다. 2009년 대영제국 훈장을 받았으며 2013년 BBC 선정 100인의 여성에 들었다. 2017년 동료 교수인 조나단 하스켈과 함께 GDP 연구로 제1회 인디고상을 수상했고 2018년 다시 한번 대영제국 훈장을 받았다. 코일은 GDP가 제2차 세계대전의 산물이지만 그 기원은 훨씬 더 오래되었다고 말한다. 1660년대 영국의 관료이자 초기 경제학자였던 윌리엄 패티는 국가의 소득, 지출, 인구, 토지, 자산을 측정하라는 지시를 받았다. 측정 목적은 영국의 세금 수입으로 전쟁 비용을 댈 수 있을지 알아보기 위한 것이었다. 패티의 측정을 통해 국가 통계 시스템이 시작되었다. 실제로 영어로 통계를 뜻하는 statistics와 국가를 뜻하는 state는 어원이 같다. 덕분에 영국은 프랑스보다 100년이나 앞서 통계를 수집할 수 있었다. 애덤 스미스는 1776년 국부론에서 국가가 소유한 물리적 자산에서 채무를 차감하기만 하면 국가 소득을 가늠할 수 있다고 보았다. 스미스는 노동을 생산적 노동 가치 있는 물건을 만들기 때문에 투자로 간주될 수 있는 노동과 비생산적 노동 하인의 일처럼 주인의 노동을 대신할 뿐 비용만 들고 가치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노동으로 구분했다. 1세기 후에 활동한 엘프레드 마셜은 스미스만큼 깐깐하게 따지지 않고 서비스 노동도 모두 국가의 소득으로 잡혀야 한다고 주장했다. 1920년대에서 1930년대 영국에서는 국가회계가 그 어느 때보다도 정교하게 발달해 1년에 4번씩 국가의 수입, 지출, 재정 상황을 포함한 보고서가 나왔다. 대공황이 닥치자 상세한 통계 자료의 필요성이 한층 더 커졌다. 각국 정부가 급변하는 상황에 최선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나섰기 때문이다. 미국에서는 사이먼 쿠즈네츠가 미국 경제조사국 National Bureau of Economic Research과 함께 일종의 통계혁명을 이루어냈다. 루스벨트 대통령은 대공황기의 경제 총생산을 자세하게 파악하고자 했는데 쿠즈네츠가 낸 첫 번째 보고서를 통해 1929년부터 1932년까지 미국 경제가 반토막 났음을 알게 되었다. 놀랍게도 쿠즈네츠의 보고서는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그 덕분에 루스벨트 대통령은 미국 경제를 수렁에서 구출하는 데 필요한 대규모 정책 사업을 추진할 수 있었다. 그 당시 청년 경제학자였던 케인스는 영국의 전쟁 준비를 도와달라는 요청에 새로 출범한 정부 통계기관과 함께 통계 자료를 개선하기 시작했다. 코일은 영국이 국가 통계 덕택에 전쟁에 대비하고 승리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말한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에는 미국이 국민계정제도 System of National Accounts라는 국제 표준을 개발해 자국의 수입과 지출을 측정했고, 해당 제도는 마셜 플랜 5의 대상이 된 유럽 각국에 어느 정도 원조가 필요한지 측정하는 일에 도움을 주었다. 전후의 정부 개입 확대를 골자로 하는 케인스주의가 경제학을 주도하면서 국가회계는 한층 더 발전해 나갔다. 실제로 정부가 국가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현실적으로 파악하고 있으면 경제 수요를 현명하게 조절할 수 있게 된다. 정교한 계량 경제 모형이 만들어진 덕분에 정책 수립자들은 지출의 증가나 감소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가늠할 수 있었다. 이를테면 세금 감면으로 발생한 여유 자금이 지출될지 저축될지를 예측해 세금 감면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다. 심지어 영국의 경제학자 빌 필립스는 색깔이 제각각인 액체의 흐름으로 소득과 부의 흐름을 보여주는 경제 모형을 개발했다. GDP 측정은 최대한 단순화한다 해도 간단하지 않다. 예를 들어 어떤 항목을 비용으로 볼지, 소득으로 볼지, 아니면 투자 범위에 넣을지는 주관적인 영역이다. 게다가 GDP 측정은 국민 총소득, 국민 총지출, 국민 총생산 등을 포함한 세 가지 이상의 방식으로 가능하다. 무엇보다도 GDP는 경제활동의 순환적인 특성을 나타낸다는 점에서 흥미롭다. 코일의 설명대로 어느 소비자의 지출은 어느 기업의 매출이며 이를 합산해 경제 전체로 확대하면 그 두 가지 흐름이 동등하게 맞아떨어져야 한다. 다시 말해 총소득은 총지출과 금액 면에서 일치해야 한다. 국가가 대표적인 재화의 구성 요소에 가중치를 부여하는 방식만 바꿔도 실질적인 GDP 수치가 크게 달라지기도 한다. 예를 들어 케냐는 다른 부문에 비해 고속 성장 중인 이동통신 기술 부문에 더 큰 가중치를 부여함으로써 단기간 내에 GDP 수치를 25%나 끌어올릴 수 있었다. 이처럼 GDP가 수정되면 경제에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도 그 국가에 대한 인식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 가나가 2010년에 비슷한 방식으로 가중치를 변경했을 때도 GDP가 60%나 급등해 단숨에 저소득 국가에서 중소득 국가로 도약할 수 있었다. GDP는 만능 지표가 아니다. 코일은 GDP가 객관적인 지표가 아니며 정치적 사회적 편견을 수반한다고 주장한다. 다시 말해 정부와 국민이 무엇에 가장 큰 가치를 두느냐가 GDP에 반영된다는 것이다. 다음은 GDP의 단점이다. GDP로는 하천과 호수의 청정도, 대기와 삼림의 오염도, 토양 품질, 해수면 상승 여부, 기온의 안정성 등의 환경적 가치를 측정할 수 없다. 이처럼 GDP가 천연자원의 상태를 측정하지 못한다면 무엇을 참고해 천연자원 보호 및 개선을 위한 정책을 수립할 수 있을까? GDP는 혁신 정도를 제대로 측정하지 못한다. GDP만 보고는 위험한 수지 양초와 등유 랜턴에서 환하면서도 안전하고 값싼 전구로의 발전이나 값비싼 중앙 집중형 컴퓨터에서 강력하면서도 저렴한 일반인용 랩톱과 스마트폰으로의 전환을 예측할 수 없다는 뜻이다. GDP는 장기간에 걸친 제품 가격의 변화를 측정할 뿐 품질 개선과 종류의 증가를 측정하지는 않는다. 그러나 오늘날 수많은 제품에 적용되어 폐기물을 줄여주는 맞춤화의 정도를 측정하지 못하는 것은 두말할 필요도 없다. GDP는 가격 있는 물건을 사고 파는 시장에서 이루어지는 행위만 측정할 뿐 국민의 행복도나 사회복지 수준에 대해서는 이렇다 할 정보를 제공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 내가 먹을 채소를 직접 재배하면 당연히 내게 도움이 되지만 국민 계정은 그러한 행위를 채소 재배업자나 마트의 손실로 간주할 뿐이다. 게다가 남의 집에 세 들어 살지 않고 집을 살 때의 가치를 정확히 측정할 방법이 있을까? GDP는 물건의 대량 생산을 측정하는 데는 유용하지만 서비스 경제는 제대로 측정하지 못한다. 한 예로 GDP 통계에는 우버 등의 차량 공유 서비스나 에어비앤비 같은 숙박 공유 서비스를 비롯한 공유 경제가 거의 잡히지 않는다. GDP는 집안일처럼 무상으로 이루어지는 경제 행위는 측정하지 않는다. 이에 대해 경제학자들은 아내를 여인 남자가 자기 집에 가사 도우미와 재혼하면 더 이상 가사 도우미의 임금을 지급하지 않아도 되므로 결과적으로 GDP가 줄어들게 된다는 예시를 자주 든다. 더욱이 GDP는 자녀 양육 역시 측정하지 않는다. 양육되는 아이들은 분명 나중에 경제에 기여할 것임에도 양육을 경제활동으로 취급하지 않는 것이다. GDP로는 경제의 지속 가능성을 알 수 없다. 예를 들어 경제에 거품이 끼어 조만간 붕괴할 양상을 보이는지 가늠하기 어렵다. GDP는 모든 금융 서비스를 경제에 기여하는 행위로 간주하지만 사실 2007년에서 2008년에 나타났듯이 금융상품 상당수는 실질 성장률을 깎아먹고 경제의 불안정성을 가중시킨다. GDP는 제품과 서비스의 공급량과 소비량을 측정할 뿐 소비의 이유는 들여다보지 않는다. 이를테면 허리케인 카트리나처럼 끔찍한 자연재해라도 소비 측면에서 경제에 기여하는 면이 있다. 수천 개의 주택을 다시 지어야 하고 값비싼 홍수 대비 제방을 쌓아야 하기 때문이다. GDP는 분배가 다양한 사람이나 집단 사이에 어느 정도로 이루어졌는지 보여주지 못한다. 그런 만큼 GDP로는 불평등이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를 알 수 없다. 불법 행위를 비롯해 비공식적이고 현금을 기반으로 하는 경제활동은 GDP의 큰 부분을 차지할 수 있지만 GDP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어떤 나라가 자국의 성매매와 마약 거래 실태를 정확히 파악하려고 해도 자세한 통계를 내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다. 인적 자본 교육과 훈련의 품질과 사회자본, 정치나 법체계 같은 국가제도의 수준은 경제성장에 반드시 필요한 요소지만 GDP로는 측정이 쉽지 않다.
자유로서의 발전을 쓴 아마르티아 센은 GDP의 비판적인 경제학자로서 국가의 GDP 수치가 국민의 식량, 의료 서비스, 교육을 포함한 자원 접근성, 도로와 전기를 포함한 기반 시설의 존재, 여성의 권리와 민주주의를 비롯한 정치적 자유의 존재 같은 요소보다는 중요성이 떨어진다고 본다. 파키스탄의 개발 경제학자인 마부브 울 하크는 유엔의 인간개발지수 HDI를 고안하여 빈곤과 복지 측정에 기여했다. 코일은 GDP와 HDI로 국가의 순위를 매겨보면 꽤 비슷한 순위가 나오지만 완전히 같지는 않은데, 그 까닭은 저소득국 입장에서는 GDP 성장률보다는 국민에게 주거, 식량, 교육을 잘 제공할 수 있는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이다. 흥미롭게도 고소득국과 저소득국의 격차는 확대되고 있지만 기대 수명과 영아 사망률 같은 지표의 격차는 줄어드는 추세라고 한다. 이것만 보더라도 GDP 수치가 만능은 아님을 알 수 있다. GDP에 대안은 있는가? 각국이 GDP 대신에 부탄처럼 국내 총행복 Gross National Happiness를 측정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많다. 코일은 그러한 주장이 다소 터무니없다고 지적한다. GDP 성장률은 무한히 상승할 수 있는 반면에 행복은 놀라울 정도로 좁은 범위 내에서 상승하고 하락하는 경향이 있다는 이유에서다. 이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경기 침체 때문에 일자리를 잃을 때 불행해질 수 있다는 점이다. 그와 반대로 오랫동안 경기 호황이 이어져서 연봉 인상과 주택 구매가 가능해지면 우리는 더 행복해지게 마련이다. 이러한 시각으로 본다면 반대파들은 인정하고 싶지 않겠지만 GDP는 공식적인 생산 지표일 뿐만 아니라 행복의 척도로서 꽤 중요한 역할을 한다. 코일이 보기에 GDP의 합리적인 대안으로는 계기판 대시보드 접근법이 있다. 국가가 행복과 번영의 여러 지표를 계기판 형태로 보여주는 방식이다. 그럼에도 이러한 대안이 GDP를 대체할 조짐은 보이지 않는다고 코일은 진단한다. 혁신, 품질, 무형 서비스, 생산성 개선 등과 관련해서는 최적화된 척도는 아니지만 아직까지는 경제 변화를 측정하기에 이만한 것은 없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GDP는 경제가 발전 중인지, 침체돼 있는지, 퇴보하고 있는지를 알려준다. 더욱이 GDP는 큰 숫자 하나로 표현되기에 언론이 국가의 경제 상황과 복지를 보도하는 데 사용하기 유용하다. 다양한 사회적 재화를 공급하고 정치제도 유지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 경제 성장이다. 장기 침체에 빠진 국가들을 보면 사회적 재화가 고갈되고 정치제도가 무너지기 쉽다. 이상으로 다이앤 코일의 GDP 사용설명서이었습니다.